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독일정원의 하영쌤입니다. Jetzt 이런 식으로 잘못 발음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를 좀 쉽게 발음을 하시려면 중간에 나온 T가 그냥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Jetzt, jetzt, letzt, letzt 이런 식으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Hundemüde. 우리 Hund 하면 무슨 뜻이죠? 개, 그리고 müde, 피곤한. 그러면 이제 한국어로도 우리 이런 표현이 있듯이 개 피곤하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피곤하실 때 Ich bin hundemüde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나는 개 피곤하다. 꿀팁, 잔돈. 독일은 이제 공중 화장실에 잔돈이 없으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그걸 몰랐다가 공중 화장실을 못 들어가서 난감했던 적이 <laughs> 있는데 여러분들은 꼭 독일 가셨을 때 잔돈은 꼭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